태연아, 태연, 삼촌 왔네, 삼촌. 태연아, <laughs> 삼촌 다 삼촌. 엄마 어디였어, 엄마? 인사해줘.
삼촌한테 인사해줘.
방금 인사해줬잖아.
삼촌 안녕. 삼촌 안녕 해줘. 삼촌 안녕. 오이. 오, <laughs> 앞에 뭐 놔두면 안 돼. 난리 났네.
그다음에 빵이랑 버섯이랑 고기랑 올려서 핑거푸드처럼 드시면 되시고요. 호일도 안에 있는 건 트러플 오일인데 호불호가 살짝 있, 있거든요. 향 때문에. 그래서 앞접시에 살짝 고기 드신 다음에 살짝씩 뿌려서 드시면 되세요.
이게 그 두바이 초콜릿. 아이고. <laughs> 채연이 울보래요, 울보. 울보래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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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보래요. <laughs> 아침 누가 모자 벗으래? 아빠? 아빠 자고 있어. 채연아, 삐삐가 그렇게 하면 무섭대. 삐삐 갔다. 삐삐 일로 와봐. 만지고 싶어. 응, 만지고 싶어. <laughs> 형이 너무 빨라서 못 잡겠지?
별이 일로 와. 별이 땀 받고 있네. 별아, 이리 안 와?
변기가 날아가네? 아니 무슨 이런 일. 변기가 숭, 숭 날아갔어. 변기. 야, 엄마 나 응가. 나빠 루비 재밌다. 빠빠빠빠빠빠빠빠빠.
쟤 왜 우는데 갑자기? 왜 우는데?
야, 지 따라했다.
전 아빠 어디 갔어? 아빠? 아빠. 아빠 어디 갔지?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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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어디 갔어? 아빠, 아빠. 아빠 왔다, 아빠. 어? 아빠다. 아빠네?
응?
아빠지? 아빠 왔네.
아빠? 아빠 왔다. 아빠 왔다.
아빠 왔지?
아빠 왔다. 에이, 아빠 안녕.
아이, 잘해요. <laughs>
<laughs> 아빠 안녕. <laughs> 여기 우리 딸. 우리 딸 아빠 기분 좋아졌어?
어, 저 다리 올라올 거다. 그거 한 번씩 타면 되겠네, 나 가지고. 그거 거기다.
이건 뭐지? 엄마가 맛있는 거 가져왔다. 맛이 어때? 맛있지 않아? 맛있어? 맛있어? 맛있죠?
이거 이거 뭐야? 우진아 이거 뭐야?
님, 생일 축하합니다. 누구세요? 누구지? 누구세요? 부익? 부익? <laughs> 춤춰? 네, 춤춰봐. 춤추세요, 채연이. 아이, 신난다. 아이, 신난다. 아이, 신난다. 아이, 신난다.